코로나19가 일상을 참 많이 바꿔놓았는데 코로나19 발생 이전보다 112 범죄 신고도 크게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 외출을 자제하고 사람 간 만남이 줄어든 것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남구 삼산지구대. 대표 번화가의 치안을 담당하다 보니 울산에서 112 신고가 가장 많이 접수되는 지구대입니다. 코로나19 이전에는 하루 평균 55건의 신고가 접수됐지만 최근 들어선 신고 건수가 하루 10건 가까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탓에 전에 없던 고충도 생겨났습니다.
코로나 발생 전후로 출동 건수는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신고 출동 시에 대상자들의 감염 여부 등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체감상 업무 피로도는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울산의 112 범죄 신고 건수는 해마다 줄어드는 추세지만 특히 코로나가 처음 발생한 지난해엔 34만여 건으로 2019년보다 하루 평균 77건, 8%가량 줄어 감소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강도 사건의 경우 1년 만에 40%가량 크게 줄었고 절도 사건도 7%가량 줄었습니다. 외부 활동과 사람 간 만남을 자제한 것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외부 활동이 줄어든 영향이 크다고 보입니다. 특히 폭력 사건의 신고가 크게 줄었으며 이는 집합금지 명령으로 인한 음주 모임 감소가 원인으로 파악됩니다.
코로나로 전체 범죄는 줄었지만 디지털 사기나 피싱 등 비대면 범죄 유형은 더욱 다양해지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